안녕하세요. 저는 어, 카파이티케이에서 어, 군고구마를 현재 예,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 어, 쇼핑몰에 예, 저는 올렸습니다. 가맹점과 어, 쇼핑몰이 있죠. 어, 여기서 보시면은 저는 군고구마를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군고구마, 군고구마. 이렇게 저는 어, 어, 세 개를 올렸는데 어, 이왕이면은 십만 포인트를 통해서 어, 오십 봉을 받는 것이 더 사실은 싼 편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걸 주문을 어, 우리 멤버님들께서, 회원들께서 주문을 했는데 그 프로그램을 어, 이제 어, 입점하는 분들이나 그리고 어, 소상공인들, 즉 우리와 같은 어, 회원이면서 동시에 어, 가맹점이나, 가맹점이나 우리 쇼핑몰에 올리셨던 분들이 어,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 에, 그 매니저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이 에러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그럴 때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공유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여기에, 예, 어, 음, 잠깐만요. 여기 있죠? 예, 이게 매니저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을 클릭했는데 이와 같이, 어, 이렇게 나왔어요. 예, 개설되지 않는 회원사입니다. 실행 오류. 그랬을 때는 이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해주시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자, 어, 이렇게, 예, 버-, 잘못하면 본사에서 어, 아이디랑 비번이 맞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어, 그럴 수도 있지만은 비번을 클릭하기 전, 어, 저, 즉, 어, 매니저 프로그램을 클릭하기 전에 실행, 실행 오류가 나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매니저 프로그램을 삭제하시고 매니저 프로그램을 삭제하십시오. 어, 바탕화면에 깔려져 있던, 어제도 폴더 안에, 어, 깔려져 있던 간에, 어, 매니저 프로그램을 삭제하시고 아래 프로그램으로 실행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옮겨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때로는 어떤 분들은 바탕화면에 어떻게 옮기지? 예, 거기까지는 현재 공유하기는 그렇고 어쨌든 배우셔야 됩니다. 너무 간단하지만은 이 프로그램은 제가 유튜브에 댓글로, 어, 남겨두겠습니다. 그걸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쇼핑몰 그 이제 카파이티케이 매니저 프로그램이 실행 오류가 생기는 문제, 문제는 삭제 후 다시 다운로드 했는데 또 아래와 같이 나옵니다. 실행 오류. 그랬을 때는 반드시 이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나오느냐면은 아래와 같이 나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윈도우, 윈도우의 피씨 보호, 마이크로 디펜스, 스마트 스크린에서 인식할 수, 웹, 인식할 수 없는 웹의 시작을 차단했습니다. 이 앱을 실행하면 피씨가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럴 때는 어디를 클릭해 주셔야 되냐면은 추가 정보 여기를 클릭하시고, 어, 클릭하시면은, 어, 실행, 예, 실행, 실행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 했던, 음, 방식대로 가맹점이나 쇼핑몰 입점한 분들이 이런 일이 생길 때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우리 지점장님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되겠죠. 어, 본사도 마찬가지고, 어, 어쨌든 현장에서, 어, 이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되는데, 알면 간단합니다. 모르면은 한 시간이고 두 시간 동안 헤맬 수 있습니다. 이 바쁜 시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공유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뜻에서 제가 유튜브로 공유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에, 어, 여기에 보시면은 추가 정보를, 어, 클릭하시고 나면은 그 다음 화면에 실행하시면은 실행, 실행이 이쯤 돼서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행 화면을 클릭해 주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로그인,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화면을 없애고, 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 매니저 프로, 어, Kapai 매니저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은, 어, 다운로드 파일 저장 오류 뭐 이런 게 자주 생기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어, 아이디 비밀, 아, 비밀번호를 클릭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시면은 너무 좋습니다. 장점이 뭐냐면은 본사, 아, 아, 담당하신 분들이 일이 엄청 쌓여 있어요. 근데 그분들에게, 그분들이, 그분들이, 어, 그러니까 우리 회원들이, 어, 어, 예를 들어서 군고구마를, 어, 일반 쇼핑몰에서 검색하셔서, 어, 주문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인폼을, 어, 이틀 정도 모아, <clears throat> 모았다가, 어, 그 입점하신 책임자분에게 이 정보를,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틀 아니면 하루 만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장점은 뭐냐면은 이 매니저 프로그램을 우리가 우리에게 제공을 했는데 우리 제가 올린 제품은 제가 확인해서 인품을 어, 보시고 택배로 보내시든 아니면은 그 공장 담당자에게 보내시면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물론 어, 이 입금 시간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찌됐든 어, 쇼핑몰에서 이렇게 주문하시면은 내가 하루에 어, 거의 어, 몇 번 검색하셔서 어, 이렇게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하시고 어, 빨리빨리 처리를 해주시면은 일이 덜 쌓이고 스트레스 안 받고 Kapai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Kapai 하십시오. 감사합니다.